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서 부산에서 시모노세끼로 가는 여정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먼저 서울에서 부산까지는 내비게이션으로 8시간 정도 나왔는데요. 가는 동안에 벚꽃들을 볼 수 있어서 무척 좋았어요. 이상하게 양수리 쪽 길을 알려줘서 이쪽으로 가긴 했는데 경치는 좋았으나 약간 돌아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티맵을 설정하실 때 꼭 고속도로로 가는지 꼭 지켜봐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중간중간 안 보시면 약간 낭패고요. 그래도 중간중간에 벚꽃이 보여서 좋았고, 처음에 내려갈 때 신나서 내려가다가 약간 배도 고프고 카메라도 충전해야 돼서 첫 번째 커피집에 들려서 무척 좋았습니다. 두 번째는 대구 시내로 저를 안내하더라고요. 대구 시내에서도 무척 좋았는데 벚꽃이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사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내려가면서 벚꽃 구경을 신나게 한 것 같습니다. 밀양하고 안동 문경새재를 지날 때랑 밀양을 지날 때가 무척 꽃이 예뻤어요. 만일 일본 여행을 간다 하시면은 꼭 4월에 가실 것을 여러분들 추천드립니다. 물론 서울 출발해서는요. 부산역에 드디어 도착했고요. 첫 번째 숙소는 포요포인 호텔 부산이고요. 먼저 주차를 할 거라고 전화를 해두시면은 자리를 비워놓기도 해요. 저는 들어가서 바이크가 워낙에 커가지고 당당하게 한 자리를 차지해서 주차를 했고요. 이날 8시에 출발해서 도착은 5시경에 해서요. 씻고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일찍 잤습니다. 저는 주차하는 방법을 몰라서 카운터에서 문의를 했었는데 굳이 그러실 필요 없고요. 지하 주차장 입구로 가서 인터폰 하시고, 아, 오늘 숙박할 사람입니다 얘기하시면은 주차 문을 열어줍니다. 조금 불편한 점은 내려가고 올라갈 때마다 인터폰을 해야 돼요. 주차 장소는 입구랑 출구가 조금 경사가 높은 코너길인 거 빼고는 주차장은 무척 쾌적했습니다. 공간도 넓었고요.
다음날 부산역에서 출발해서 부산항 국제터미널까지 갔습니다. 시간이 좀 여유가 있어서 부산을 살짝 돌아볼까도 했었는데 차라리 호텔에서 조금 정비를 하고 느지막하게 나와서요. 점심도 먹고 그런 다음에 항으로 출발했습니다. 보통 부산항에서 시모노세끼 혹은 후쿠오카로 떠나는 배들은 3시경까지 가서 차량 선적 서류를 먼저 제출을 하셔야 돼요. 가기 전에 한국에서 마지막 주유를 가득 했습니다. 부산항 같은 경우는 갔을 때 바이크를 마땅히 세울 데가 없어가지고요. 사람들 내려주는 대기 장소에다 세우고 티켓팅을 했습니다. 이 부산항 쪽에 개발하는 것이 무척 멋있더라고요. 이게 다 완성이 됐을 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매번 저 윗길을 통해서 부산항까지 걸어갔는데 이번에는 바이크를 타고 이렇게 오니까 무척 감개무량했습니다. 자, 제 바이크도 한컷 찍고요. 주차장에서 나오시면 우측에 보세구역으로 들어가는 그 구역이 문이 있거든요. 거기 기다려서 통관 안내하시는 분을 따라서 저 출입증을 받고 들어가셔야 돼요. 이날 부관페리를 타는 바이크는 모두 4대였고요. 카멜리아호를 타는 분들도 한 3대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총 저희 배에 자동차 포함해서 10대의 차량이 탑승을 했고요. 먼저 바이크를 관세구역에다가 놔두고 그 다음에 방에 들어가서 체크인을 하고 배에 들어 체크인 한 다음에 방송이 있으면 이제 내려가서 그 다음에 바이크를 배에 싣도록 합니다. 저는 이날 좀 쉬어야 할 것 같아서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저 말고 다른 분들도 모두 업그레이드를 하더라고요. 2등실에서 자면은 첫날 여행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좀 고민했습니다. 이날 간 바이크는 앞에 혼다 바이크 이름 잘 모르겠고 스쿠터 한 대랑 그 다음에 레블, 혼다 3대에 할리데이비슨 한 대네요. 배에 드디어 선적을 하는데 정말 가슴이 두근두근 거렸습니다. 보통 배에서 내리고 오를 때 무척 미끄러운데 미끄럽진 않았습니다. 드디어 시모노세키에 도착했습니다. 바이크가 방에 잘 있었죠.
일본에서의 통관은 생각보다 쉬웠고요. 가방 같은 걸 조금 검사한 다음에 입국 보증료, 귀국 보증료 만엔 한 10만원 정도죠. 그거 빼고 이제 보험료 한 23,000원 정도 내야 되고요. 저는 배기량이 1800cc, 1864cc라 그랬습니다. 배기량이 낮은 경우는 조금 적게 내겠죠. 저분들 중에 한 분은 저보다 짧게 일주일 정도 여행을 하시고요. 두 분은 60일 정도 여행을 하신대요. 사실 저도 60일 여행을 너무 하고 싶었습니다. 캠핑 장비는 안 가져오길 잘한 것 같은데 카메라 장비를 하나가득 가져왔더니 저도 무게가 만만치 않더라고요. 거기에 랩탑까지 메고 다녔습니다. 근데 가서는 편집 한 번도 안 했어요. 자, 모든 입국 수속을 마치고 시모노세끼 시내를 달리기 시작합니다. 차선이 반대라 혼돈되죠. 그건 뭐 식상한 콘텐츠라 차선에 대한 얘기는 그만하도록 하고요. 날씨 요정 덕분에 날씨가 좋아서 너무 좋았는데 이 다음날 비가 올 예정이라서 빨리 이동을 하려 했는데 다른 분들은 나가사키까지 갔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서 쿠마모토를 가서 아소로 넘어가야겠다는 계획을 세웠는데 이게 잘한 건지 못한 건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비를 피해야겠다는 일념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일 가시면은 다음에는 나가사키까지 가셔서 나가사키에서 페리를 타고 쿠마모토로 넘어가시는 코스를 추천드립니다. 시모노세키까지 넘어가는 데는 두 번의 유료도로가 있고요. 한 번 터널, 한 번은 관문대교 관문터널이라고 있어요. 여기 비용을 내셔야 되는데 이게 웃기잖아요. 언제나 바이크 세울 때 중립이 잘 안 들어가서 매번 고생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한국 같으면 뒤에서 빵빵거리고 많이 답답해 할 텐데 기다려 주시는 게 무척 고마웠습니다. 어쨌든 저도 급하게 영수증 확인도 하고 후겨든 다음에 장갑을 끼고 출발했습니다. 관문터널 같은 경우는 해저라 그런지 약간 습한 기운이 있었고요. 나오자마자 바로 모지로 이어집니다. 모지 레트로 이쪽 방향인데 바다 건너에 제가 도착했던 시모노세끼 항이 보이고요. 예쁜 건물들도 있어요. 이곳에서는 기타큐슈의 고쿠라가 많이 멀지 않기 때문에 아마 시모노세키를 통해서 일본을 입국하시는 분들은 많이 지나게 되실 거예요.
먼저 후쿠오카에 가는 이유가 제가 windshield에 위에 그 eyebrow 쪽에 그 마개가 깨졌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마개를 교체할 겸 차라리 아니다, 그 windshield 새로 사자 해서 후쿠오카 넵스를 갔습니다. 넵스 같은 경우에도 파트가 많은데 다음 같은 경우는 그냥 후쿠오카 공항에 있는 라이코랜드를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넵스도 나쁘진 않습니다. 넵스의 좋은 점은 옆에 후쿠오카 성도 있고요. 오며 가는 길에 벚꽃이 무척 예쁘게 펴서 길이 예뻤습니다. 자, 이 다음은 쿠마모토까지 바로 갈고요. 쿠마모토 성 옆에 있는 상점가 앞에 있는 호텔로 바로 갈 예정이에요. 베슬 호텔까지 갈 예정이고요. 여기서는 조금 시간 단축을 위해서 고속화 도로를 탈 예정인데, 여기서 내비게이션을 잘못 설정하시면은 고속도로 우선을 체크 안 하시잖아요. 제외를 체크하시면은 이상한 산길로 집어넣습니다. 시간도 더 걸리고 위험한 경우도 있으니 가능한 한 고속 제외는 체크하지 마세요. 그래서 포인트 찍는 게 좋습니다. 방금은 카레빵을 먹었습니다. 카레빵이 저희 첫 번째 식사고 쿠마모토에 도착했습니다. 쿠마모토도 노면전차가 있고요. 이날 배터리도 떨어지고 체력도 방전돼서 많은 영상 촬영을 할 수가 없었는데, 사실 이번 편에는 가는 길이라 영상들이 그렇게 재밌는 것도 없고 별로 좋진 않습니다. 저녁에 맥주 한잔하고 바로 잤어요. 여기는 그 쿠마모토 성 옆에 있는 지하주차장인데 바이크 주차가 무척 편하더라고요. 저 말고도 바이크 이용하시는 일본인 분들이 많이 주차를 하는데 하루에 150엔 밖에 안 받습니다. 그래서 이틀 합쳐서 24시간 개념으로 받아서 150엔이 맞습니다. 하늘이 슬슬 흐리기 시작하죠. 이날 우비를 사야겠다고 쿠마모토 라이코랜드를 갔어요. 그런데 문제가 저에게 맞는 우비가 없어서 여기서부터 아소까지 비를 쫄딱 맞으면서 갔습니다. 아소까지 가는 길에 가랑비처럼 비가 내리기도 하고 큰 비가 내리기도 했는데 이게 옷이 젖는 게 역시 무섭더라고요. 일본 라이딩의 매력을 굳이 얘기하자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약간 레트로한 다리 혹은 도시, 건물들이 무척 많아서 감상하기 좋았습니다.
이날부터 4일간 이 아소 지역을 못 벗어나는 것 같았어요. 어디를 가도 저 아소산이 보이고 아소산에 빨리 도착했다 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긴 했는데 아소산 도착할 때까지 그늘이 너무 예뻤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신경 쓰인 거 빼고 정말 좋았어요. 여기는 아소역 근처에 있는 휴게소인데 이 휴게소는 무조건 가시길 제가 추천드릴게요. 나중에 링크에다 남겨놓을게요. 여기 가시면은 기념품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제가 아소 이날 비가 와가지고 일찍 숙박하는 거 빼고는 이 휴게소를 거점으로 해서 투어를 하기가 무척 좋아요. 내일 소개도 하겠지만 여기에 원피스 우솝 동상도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이번에 묵은 호텔이고요. 첫날에 비도 많이 맞고 이래서 게스트하우스를 가려 고민하다가 너무 젖어서 정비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날은 온천 호텔에 왔는데 여기 7만원 정도밖에 안 하고요. 숙박에 무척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는 아소의 밀크웨이 및 기타 등등을 주행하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잘 많은 관심과 부탁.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도 좀 눌러주세요.